이 말의 변화인데 하나님이 사람을 그 사람을 축복할 때 말을 딱 틀어진단 말이에요. 축복할 때. 말을 딱 틀어져요. 말을. 말 딱 틀어져서 이 사람의 말을 딱 들어보면 복 받을 사람이 안 받을 사람이 딱 알아버려요. 벌써요, 축복을 받을 사람들은 말이 달라요. 여기는 부정적이에요. 안 돼. 못해. 할 수 없어. 나는 안 돼. 이렇게 부정적인 말이라고. 이건 바벨탑 언어예요. 그런데 이 성령이 오순절날 성령이 사람을 변화시킬 때 제일 먼저 첫 번째가 말의 변화인데 이 사람의 말은요, 딱 복받을 사람은 말이 딱 변화가 돼요. 할 수 있어. 나는 돼. 한번 따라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돼. 나는 돼. 이렇게 딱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 말이 뭐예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진취적이고 이렇게 말이 다 변해버리는 거예요. 보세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어? 이렇게. 그래서 이 조용기 목사님도요, 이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부흥시키고 한참 오순절 성령 운동할 때 이걸 가리킨 거예요. 이걸. 말, 말. 말을 통제한 거란 말이 말. 어? 그분 설교 들어보세요. 모든 말이 다 여기 포함이 됐잖아. 그러니까 이 하나님 앞에 벌써 성령으로 변화를 받아서 이 축복을 받을 사람은 제일 먼저 뭐냐? 말이요, 말. 말이라고. 말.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천냥빚도 말로 갚는다 그러잖아. 천냥빚도 말로. 이 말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어? 말. 말이. 그래서 복 받을 사람은요, 말이 딱 벌써 바뀌어버려. 어? 모든 것이 긍정적이고. 긍정적인 뭐예요? 다 감사한 거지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 아멘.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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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멘. 벌써 성령이 그 사람을 딱 틀어지고 어? 변화가 돼서 이 사람이 복받을 사람은요, 말이 딱 달라져 버려요. 말이. 난 할 수 있어. I can do it. 할 수 있거든. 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게 말의 변화란 말이에요. 말, 말. 이 말의 변화예요. 말. 할렐루야. 말이 변화가 돼야 돼. 말이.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도요, 회복의 역사가 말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말로부터. 아멘이요. 근데 내가 지난번에 빌리그람 얘기했죠.
이 흑인 청년인데 인상도 안 좋고 덩치도 흑인들이 크잖아요. 그 다음에 소문이 이 사람은 아주 질이 안 좋은 사람이라고. 그래서 동네 사람이요. 동네 사람들 그 청년을 안 만나는 것이 그날 하루가 좋은 거야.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 청년을 만나면 재수 없는 거야. 근데 이 청년이 어떻게 하다가 빌리그램 전도 집회에 참석을 해서 그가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고 성령을 체험했어요. 성령을 받았어요. 그래서 다른 때 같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면 서로 얼굴을 안 봐. 등을 이렇게 대. 우리도 에, 에, 엘리베이터 타면 그러죠. 낯선 사람 보면 서로 마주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서로 안 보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하루는 엘리베이터를 딱 타고 이 흑인 청년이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딱 성령을 받고 나니까 지금까지 뭐요? 아, 저 사람들은 날 싫어해. 나는 말 안 하고 쳐다보지 말아야지. 그래서 서로 안 쳐다보고 살다가 성령을 받고 나니까 인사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야. 인사하고 싶은 마음. 그래서 Hello, good morning 하고 인사를 했는데 세상에 이 북인, 부인, 저 백인 이 아주머니가 이 사람은요 무섭고 깡패고 조폭이고 어 깽단이고 아주 질이 안 좋은 청년이라고 생각했는데 세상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너무 말이 포근한 거야. 딱 한마디 들었는데 Hello, good morning 이걸 했는데 그냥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야, 자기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이 선의까지 싹 무너지는 거야. 와, 저 청년은 좋은 청년이었네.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야. 이 말 한마디에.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이 성령이 사로잡은 말은 이렇게 변화. 똑같은 한국말이요. 지금까지 우리가 방언으로 막 샤발샤발샤발 하는 방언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어? 방언으로 말하는 것만 성령이 사로잡은 게 아니고, 그거는 방언으로 하는 거는 물론 예언으로 하는 건 사람한테 하는 거지만 보통 우리가 하는 방언은 뭐라 그랬어요? 어? 신적 방언이라 그랬잖아요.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방언이요. 근데 똑같은 한국말을 쓰는데도 이 듣는 사람이 느끼는 것이 다르다는 거야. 이해되시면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것은 보세요. 일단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 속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변화시키는 게 말이요. 그래서 이제 이 변화가 일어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축복한단 말이에요. 축복하는데 축복을 받을 사람들의 말은 이미 성령이 딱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의 모든 말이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진취적인 거야. 어? 옛날에 바벨탑에서는 뭐예요? 안 돼요. 나는 못해요. 아유, 어려워요. 아유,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저께도 목사님이 광화문에 나오시면서 나한테 전한다는 게 또 우리 집사람한테 또 전화해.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도 막 이제 긴장 초조돼가지고 빨리 전화해봐라 했잖아. 근데 하필이면 그 시간에 내가 아, 요즘에는요 정신머리가 없어가지고 핸드폰을 자꾸 놓고 댕겨. 어, 차에다가 놔두고 차를 주차해놓고 또 현장에 가 있어서 어? 파이낸스 밑에다가 받쳐놨는데, 아, 근데 아무래도요 뭔가 좀 자꾸 좀 저기 온 것 같아. 그래서 에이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이제 핸드폰을 찾아서 열어봤더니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랬더니 내가 전화를 받으니까 우리 이용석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응? 이용석이 전화 받자마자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가 감당이 안 되니까 옆에 있는 김종대 목사님한테 바꾸더라고요. 예, 우리는요 성품을 아니까 거기서 목사님 안 됩니다. 응? 그랬다면 뒤지는 날이에요 또 그날은. 응? 알겠습니다. 이놈의 거. 예, 나 이거 새카만 선글라스 딱 끼고 그래서 총알들 다 모아고 말이야. 어? 정시대한테도 빨리 사랑제일교회 청년들 다 불러 안보단체도 다 해가지고 어저께 이제 하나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결과했고 결과가 잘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잘 해결됐는데, 자, 그래서 맞, 맞는 거예요. 성도들도 벌써요. 이 성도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사람들은 말이 딱 변화가 되는 거예요. 말이. 성령이 그 사람을 축복하실 때 말의 변화를 딱 일으켜가지고 그 사람에게 축복이 임할 때는요, 말이요, 말, 말이. 말이 항상 긍정적이에요. 목사님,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하면 됩니다. 근데요, 어떤 사람들은요, 아직도 바벨탑의 언어를 가지고요, 목사님 안 돼요. 정신 차리세요. 뒤져요. 그러다가 망해요, 망해. 이게 바벨탑의 언어라고. 바벨탑의 언어. 안 돼, 못해. 그러니까 말의 변화, 축복이 임할 사람들은 벌써 이게 말이 들고, 그 다음에 이 성령이 사로잡는 말을 가진 사람은 똑같은 한국말을 하는데도 어? 어감이 달라요. 느낌이 다른 거야. 그러니까 평소에 하면요, 평소에 하면 아휴, 아유 기분 나쁜 말. 그러니까 똑같은 한국말을 했는데도 부부자, 부부지간이고 어? 부모 형제지간이고 부모 자식간인데도 말을 했는데 기분 나쁜 거야. 똑같은 말인데. 그런데 성령이 이 덮어서 변화가 일으키는 그 말을 들으면 듣는 사람이요, 느낌이 다른 거야. 어감이 다른 거야. 똑같은 단어, 똑같은 말을 하는데도 어감이 다른 거야. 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오순절 성령을 통해서 변화를 받아야 돼. 뭐가 변화되느냐? 말이 변화해야 돼. 말에 기름 부음이 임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한 시대에 조용기 목사님 쓰신 거란 말이야, 하나님이. 어? 그래서 그분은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안 돼요, 못해요, 어? 안 될 걸, 뭘 걸, 뭘 걸, 그건 못하겠잖아요. 응? 오직요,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적극적인 말만 해야 있다고. 로버트 슐러 목사님도 보세요. 적극적 사고. 어? 로버트 슐러 목사 있잖아요. 미국의 유명한, 예? 성장의 그, 어, 목사님 있잖아. 로버트 슐러. 적극적 사고예요. 적극적 사고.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이요, 참 신기하죠.
잘 들어봐요. 이 교회의 성장이 사실은 어디서부터 나간 줄 아세요? 미국의 뭐 그 유명한 신학자들이 만들어낸 것 같지? 안 그래요. 그걸 누가 만들어내? 조용기 목사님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것이 다시 본토로 가가지고 업그레이드 돼서 다시 우리나라에 돌아왔어. 꼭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Made in Korea 그러면 후진 걸로 봐요. 조용기를 후진 걸로 본 거야. 그리고 이제 그 들어가가지고 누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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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센트 삐리니 뭐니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니까, 와, 미국의 저명한 학자들이 만드는, 아니요. 사실은 그 교회 성장의 모든 모토가요, 조용기부터 나온 거야. 조용기 목사님 대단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한 시대에 위대하게 쓰는 사람들을 보세요. 말이 달라, 말이. 여러분 복받기 원해요? 변화받으세요. 성령이 여러분의 말을 변화시킨단 말이에요. 그 사람을 축복하고 그 사람을 쓰실 때는 제일 먼저 한 것이 뭐냐면 바로 말의 변화예요, 말의. 그러니까 축복도 말의 말. 기도 첫날 해봐라, 첫날. 만날 해봐라요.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도를 첫날 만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성령이 딱요, 그 사람을 딱 변화시켜서 그 사람을 딱 들어주면 말이 달라져, 우리 말이. 목사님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응? 그래서 하나님이요, 그 우리 구약시대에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솔로몬 성전의 두 기둥 있죠. 야긴과 보아스. 어? 기둥이 되자 설교했지 내가. 야긴과 보아스. 참, 그게 뭐예요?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내가 할 수 있다. 어? 내게 능력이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보세요. 하나님도 어떤 사람을 기둥으로 쓰냐? 바로 말이요, 말. 어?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어? 내게 능력이 있다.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을 하나님이 세워놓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둥으로 어? 쓰임받고 축복을 받는 사람도 말이요, 말. 어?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것도 말이란 말이에요, 말. 말이요, 말. 그러니까 그 전에 베드로 말을 들으면요, 성질 나버려요. 어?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사단아 물러가라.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가 아까 막 조금 전까지는요, 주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딱 해놓고 예수님이 나 십자가에 조금 있으면 못 박아 죽을 거야 이랬더니요, 그냥 베드로가 또 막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요, 옳은 말이요 좋은 말이요. 어? 옳은 말이요 좋은 말이요. 좋은 말이잖아요. 옳은 말이잖아요. 왜? 아니 제자가 스승을 아끼는 마음으로 십자가에 죽지 말고 오래 사세요. 얼마나 좋은 말이요. 옳고 좋은 말이었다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 그래요? 사탄아 물러가라 그래요. 사탄아 물러가라. 딱 말이 거슬러 버리는 거야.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인간 속에서 나오는 말이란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말을 딱 변화시켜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도 이제 그래도 연습을 해야 돼. 말을. 성령이 어디에, 어디에 딱 어, 붙느냐면 말에 붙는다는 게 말, 말. 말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베드로에게요. 딱 성령이 베드로의 말에 딱 붙으니까 그 말에 권세가 나오잖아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는 말이란 말이에요. 말. 어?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말이잖아. 말, 말. 말이란 말이야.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병을 고치고 일으킨단 말이에요. 말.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옛날에 이 뭐예요? 여기 이 동네 살 때는 안 될걸? 못해요. 하지 마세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했거든. 그런데요. 오순절 성령이 딱 강타하여 변화가 일어나니까 한 사건을 놓고 아이고 저거 못 고치면 어떡하지? 개망신 당하면 어떡하지? 아니잖아요. 해버리는 거예요. 이걸 제일 잘한 분이 조용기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이 예배 시간에 예배 어느 정도 딱 끝난 다음에 뭐예요? 자, 오늘 하나님의 성령이 이 예배 중에 참석한 성도들 가운데 허리, 관절, 목, 암병을 고친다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프신 분들은 다 아픈 부위에다 손을 얹으세요. 그리고 선포해버려요. 그런데 그거를요, 어, 이 조용기 목사님 제자들이 한번 세미나 할 때 그걸 물어봤대. 목사님, 선생님, 진짜로 매주 예배 때마다 성령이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그랬더니 하하, 이 사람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야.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면 그걸 뭐라고? 믿으라고 했지. 믿으라고. 믿으라고. 한번 따라 믿으라고.
믿으라고.
뭘 얘기도 아닌데 맨날 얘기를 하냔 말이야. 믿으라고. 아, 그러면 그날, 그날 그 주일날 진짜로 성령이, 헤, 이 사람아, 성령이 가끔가다 내가 흔들릴 때는 말씀할 때도 있어. 그렇지만 항상 하신 말씀이 너 믿어. 내가 할 줄로 믿어. 이 한마디를 붙잡고 내가 선포하는 거야. 이걸 선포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한 시대에 하나님이 위대하게 써버린 거예요. 아무도 생각 못한 걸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지 선포 팍팍 해버리잖아요. 대한민국 망했다. 대단한 분이야. 대단한 분이야. 내가 봤을 때는 이 시대는요, 이 조용기의 이 능력이 나는 전광훈 목사님에게 전가됐다고 봅니다. 이야, 조용기 목사님 대단합니다. 이 선포의 능력은. 그걸 이어가는 분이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에요. 어렸을 때 수도 없이 쫓아다니면서 조용기 목사님 은혜를 받은 분이니까 지금요 아무도 못 물려받았어요. 그걸 물려받은 분이 엘리야의 능력이 엘리사에 갔던 그것이 내가 봤을 때는 조용기의 능력이 나는 전광훈 목사님에 갔다고 생각을 해요. 선포의 선포. 할렐루야. 응? 그래서 여러분 복받기 원해요? 말해, 말해, 말, 말해.
이 말은요, 이것이요, 시간이 짧아서 내가 다 말을 못하는데, 이 말이요, 이 말을요, 내가 사단한테 내, 내줄 것인지, 어? 성령에 내줄 건지, 이게요, 이게 깊은 말씀인데, 하여튼 여러분, 음? 때로는 내 말이요, 사단이가 이용, 이용하는 도구도 되고 성령이 이용하는 도구야. 기왕 우리가 이용당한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에 내 말을 맡겨야 돼. 그래야 복이 임해요. 그래야 다른 사람도 살리고 나도 살리는 거야. 할렐루야요. 말 들어보면 딱 알아버려. 말 들어보면. 말이 영이라 그랬어요. 말이 영이라. 말이. 그 사람의 말을 딱 들어보면 아하, 어? 여러분 점 안 봐도 돼. 내가 점쟁이보다 더 유명해. 내가 다 가르쳐줄게. 내가. 뭐 장래일이 궁금해요? 이따가 밥 먹을 때 내가 다 장래일 얘기할게. 말 들어보면 알아요. 말 들어보면, 말 들어보면. 아, 이 사람 복 받을 사람이다. 말이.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진취적이고. 그런데 벌써 이 말을요, 성령에게 이양하지 못하고 사단에게 이렇게 내어준 사람들을 보면 말이요, 전부 다 부정적이에요. 안 될 거. 그래서요, 참, 그런 사람은요, 다 교회 부정적으로 얘기해버려요. 뭐 그 사람은 어쩌고 저 사람은 어쩌고. 우리가 말의 변화를 받아야 돼요. 이해되시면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순절 성령이 오셔서 일으키는 역사 가운데 첫 번째가, 아, 첫 번째 이제 우리가 다 상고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오순절에 일으키는 역사 가운데, 그 가운데 뭐냐면 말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보는 것이란 말이에요. 보는 것. 어떻게 보느냐. 사람이 보는 것도요, 육신의 눈으로 보죠. 당연히 육신의 눈으로 보는 거야. 그러나 육신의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고 뭐예요? 영의 눈으로 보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음 주에 또 상고하기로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변화를 받아야 돼. 다 변화를 받아. 새롭게 돼야 돼. 근데 이 변화는 인간의 힘으로 안 돼. 인간의 결심도 안 돼. 작정도 안 돼. 오직 이분이 와야 변화돼요. 그리고 이분이 오면 제일 먼저 우리를 복된 사람으로, 능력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 말을 딱 틀어줘 버려요. 말을. 말을 딱 변화시켜버린다. 그래서 성령에 사로잡혀가지고 말의 변화가 일어난 사람은 다 축복의 사람이 돼버려요. 능력의 사람이 돼버려요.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이해되셨으면 아멘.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